자, 과학탐구 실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장독대랑 그 보온병에 대한 문제인식을 선생님이 주어주고 여러분들이 연역적으로 실험을 설계하는 걸 해가지고 줬습니다. 그거 오늘은 피드백을 하겠습니다. 금방 끝나니까 조금만 좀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연역적 탐구 설계는 이제 이렇게 진행되는 거를 이제 우리는 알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 모르는 친구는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준 탐구 활동지를 보면은 대부분 이해를 하고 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두 번을 하니까 얼추 이해한 걸로 선생님은 이제 알고 있습니다. 자, 연역적 탐구 설계는 이런 식으로 가죠. 처음에 문제를 인식을 합니다. 어떤 자연 현상이 어떻다라는 거를 발견하게 되고 이거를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특정한 변인에 의한 가설을 설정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가설을 설정하는 건 동시에 변인 통제와 실험 설계를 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가설 설정은 이 모든 실험에 대한 하나의 문장이니까. 뭐 A라면은 B일 것이다. 이런. 그러면 A가 이제 변인이겠죠. 이 실험의 가장 핵심인 변인. 이 변인을 우리는 뭐라고 해? 조작 변인이라고 하죠. 조작 변인. 자, 그러면 실험을 해야 되니까 조작 변인 외에 다른 변인을 뭐라고 합니까? 통제 변인이라고 하죠. 나머지는 다 통제하는 거. 그래서 두 비교군과 대조군을 실험을 통해서 한 다음에 뭐가 나와? 종속 변인이 나오죠. 종속 변인은 실험에 대한 결과물이었습니다. 결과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너네가 이걸 해봤는데 너네의 생각이 많이 들어갈수록 이거는 좋은 실험 설계입니다. 너네의 생각이 많이 들어갈수록. 일단 문제인식에서 가설 설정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오류를 겪었어요. 무슨 오류였냐면은 저번 문제인식 중에 뭐가 있었냐면은 숯을 집어넣으면은 장독대 속에 뭐 곰팡이가 이제 뭐 증가한다 감소한다 뭐 이런 문제인식이었죠. 근데 이 문제인식을 그대로 가설 설정에 넣어버리면은 그건 아니지. 자, 숯에 의해서 장독대에 곰팡이가 어떻게 뭐 생기거나 감소하거나 그렇더라라는 문제인식을 했는데 이 가설에도 숯이 들어있으면 항아리 속에 곰팡이 수가 뭐 달라질 것이다 이런 가설을 만들면 그냥 우리는 알고 있던 문제인식을 또 한 번 서술한 거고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이유가 무엇일까? 수세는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떤 변인에 의해서 이 현상이 생기는지 너네가 생각을 넣어서 번뜩이는 가설을 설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실험을 설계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로 너네의 생각이 들어갈 부분입니다. 문제인식을 그대로 쓰면 안 돼. 어떤 친구는 이렇게 했어. 보온병의 이유를 밝히라고 하니까 하나는 보온병, 하나는 물병 하나 다음에 온도, 물을 넣으면은 여기에 온도 변화가 덜 할 거래. 이거 당연한 거잖아. 문제인식에서 나온 거잖아. 보온병에서는 온도가 유지가 된다라는 문제인식을 했는데 그걸 또 한번 확인 실험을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 그거는 실험 설계가 아닙니다. 설명하려는 실험 설계가 아닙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번뜩이는 가설. 번뜩이는 가설을 넣었다는 거는 번뜩이는 조작 변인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했던 예시를 보면서 좀 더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실현 가능한 창의적인 실험 설계. 실현 가능한 창의적인 실험 설계. 자, 실험은 일단 실현이 가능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해놨던 걸 보면은 단편적인 예가 뭐 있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보온병. 자, 보온병 속에 진공인 부분이 단열 효과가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뭐 검색을 통해서인지 이미 알고 있었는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공이라면은 열 온도 변화가 없을 거다라는 가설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했냐면은 병을 두 개 만든 다음에 여기는 진공, 여기는 진공이 아닌 걸로 만든 다음에 여기 안에 물을 넣는데, 일단 이 똑같은 병을 어떻게 구할 거야? 너네가 무슨 업체에다가 맡겨서 할 거야? 그건 아니잖아. 그런 다음에 똑같은 병을 만들었다 쳐보자. 여기에 공기를 어떻게, 이 진공 상태를 어떻게 만들 거야? 못 만들지. 이 진공 상태를 어떻게 만들 거야? 밀폐된 공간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서 공기를 빼서 진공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만약에 양초고에서 이 실험을 하게 된다면 이거는 불가능한 실험이죠. 불가능한 실험을 만들어봤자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면 너네가 만든 변인에 의한 가설 설정을 해가지고 실험을 설계를 하는데 그 실험을 실현 가능하게 어떻게 창의적으로 설계한 친구. 어떤 친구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놨냐면은 비커 두 개를 놓는다. 비커 두 개를 놓고, 이 비커 두 개는 과학실에 항상 있는 거잖아. 그런 다음에 여기를 랩으로 막는다. 이렇게 랩으로 막고, 여기를 다 랩으로 막고, 랩으로 막고, 여기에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있어? 여기에는 뭐 어떻게 하냐면은 이건 선생님 생각인데 뭐 구체적으로 하자면 여기다 뭐 초를 피우는 거야. 여기는 초가 없고, 그럼 초가 연소되면서 공기를, 산소를 빨아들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여기 A하고 여기 B 구역은 A보다 B가 산소가 더 많을 거 아니야. 일단 공기가 진공은 아니지만 일단 기체가 양은 변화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렇게 이런 식으로 실험을 창의적으로 실현 가능하게 설계하는 것, 이것도 너네의 생각이 들어갈 좋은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냥 뇌피셜로 그냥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그냥 만들어 버린 다음에 그냥 넣어버리면 그거는 좋은 실험이 아니죠. 그거는 상상 속의 실험. 물론 사고 실험이라는 게 있긴 하지만 여기서 사고 실험을 하려는 건 아닙니다. 자, 세 번째, 구체적인 실험 설계. 구체적인 실험 설계라는 건 뭐냐? 통제 변인이 많아야지. 통제 변인이 많아야지. 통제되는 게 많다는 거는 그 실험을 많이 생각했다는 거고 구체적으로 했다는 거기 때문에 통제 변인은 일단 생각할 수 있는 걸 가장 많이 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저번에 선생님이 말한 수량화. 수량화는 되게 어디에 나오냐? 종속 변인에 나오죠. 그냥 곰팡이가 증가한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곰팡이 증가하는 걸 어떻게 할 거야? 눈으로 봐서 많다, 눈으로 봐서 적다 이렇게 해서 보고서 쓸 거야? 이러면 의미가 없지. 많다 적다가 뭐야? 그래서 곰팡이가 많다 적다를 어떻게 수량화하는가? 수량화, 과학적으로 수량화, 수치화 시키는가? 그렇게 하는 방법도 굉장히 너네 생각이 들어갈 부분이야. 그 다음, 아는 지식을 활용하는 거. 아는 지식을 활용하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따가 설명을 해줄게. 선생님이 말하는 건 뭐였냐면 일단 보온병 말하니까 보온병을 검색해 봤더라고. 그러니까 보온병 안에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는 다음에 실험을 설계하는데 선생님이 말하는 거는 그런 아는 지식을 활용하라는 게 아니야. 이따가 여러분 친구 어느 분이 했던 예시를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너네가 들어가는 생각이 많을수록 좋은 실험이다. 분명히 너네가 학교에 오면은 이 연역적 실험을 설계하는 거에 대해서 수행평가를 할 겁니다. 그럼 수행평가한 내용을 가지고 선생님은 생활기록부를 써주고 너네를 평가하는데 거기에 이렇게 너네의 생각이 많이 들어갈수록 좋은 점수를 받겠죠. 물론 과학탐구 실험은 내신 등급이 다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대부분이 좋은 성적을, 그냥 대부분이 절대평가로 좋은 성적을 받고 다음 학년으로 넘어갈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수업이니까 그렇게 성적에 대한 부담이 있는 수업은 아니에요. 하지만 생활기록부에 등재되는 기재사항은 선생님이 적어주는 거니까 거기에는 너네가 했던 내용이 좀 의미 있게 적히면 좋겠지. 그 의미 있게 적히려면은 너네의 생각이 많이 들어간 실험 설계했을 때 선생님이 좀 더 의미 있게 적을 수 있다. 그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계속 학교에 오기 전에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예시를 들어볼 텐데, 예시 여러분이 했던 거를 좀 몇 개 뽑아봤어. 근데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자, 번뜩이는 실험 가설. 자, 번뜩이는 실험 가설. 여기에서 뭐 나냐면은 숯이 더 건조할수록 습기를 잘 흡수할 것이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거 4개 반 중에 한 명이었어요. 숯이 건조할수록. 그러니까 숯 자체의 건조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가가 장독대에 곰팡이를 많이 없애고 뭐 그런 거에 대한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번뜩이는 조작변이를 만들었지. 그래서 이런 선생님은 이런 걸 말하는 거야, 이런 거. 자, 여기 보시면 주성분이 탄소면 부패를 잘 늦출 것이다. 자, 숯의 주성분이 탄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성분이 되게 탄소야, 탄소. C가 탄소인 거 아니? 아, 탄소야, 탄소. 탄소가 많다면, 숯에 탄소가 있으니까 이 학생이 이렇게 생각했나 봐. 탄소가 많다면 숯의 부패를, 그러니까 곰팡이를 뭐 없애는, 균을 없애는 그런 게 있을 것이다. 해가지고 이것도 아주 좋은 가설이었습니다. 가설은 이런 거야. 그냥 숯을 넣었을 때 항아리 곰팡이, 이건 문제인식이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아쉬운 건 뭐냐면은 숯의 건조성을 했는데 여기다가 그냥 뭐라고 했냐면은 건조한 숯, 안 건조한 숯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설계를 했을 거로 선생님이 기억이 돼. 근데 그거는 실현 가능한 실험 설계는 아니지. 예. 만약에 내가 만약에 이런 아이디어를 학생이 가져와 선생님 이걸 어떻게 실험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선생님은 이렇게 답변해 줄 것 같아. 그러면 조작변인이 건조한 숯이 아니야? 숯이잖아. 그러면은 일단 뭐 질량, 크기, 뭐 부피 이런 것들이 다 동일한 숯을 3개에서 4개 준비하는 거야. 3개에서 4개. 그 다음에 어차피 건조한 거는 수분량이잖아. 똑같이 물에다가 어때? 담궈. 그러면 꺼내면 똑같이 물에다 담고 꺼내면 둘 다 수분이 적셔 있었겠지, 그지? 그런 다음에 얘는 1시간 말리고 얘는 30분 말리고 얘는 15분 말리고 얘는 5분만 말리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얘가 좀 더 건조해졌을 거 아니야. 그러면 너네가 4개의 조작 변인을 정확하게 만든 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현 가능한 거야. 물론 너네가 한번 따져보면 이게 정확한 뭐 2분의 1, 정확한 2분의 1, 정확한 2분의 1의 건조성을 나타내는 건 아닐 거야. 하지만 우리 수준에서 이거 충분히 할 수 있잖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숯의 건조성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너네의 생각이 드러났다는 거고 너네는 탐구 역량이 우수하다는 걸 선생님이 느껴질 수 있는 거지. 이해돼? 좀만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대충 하지 마시고. 자, 여기도 똑같아. 탄소 성분이라고 했는데 그냥 숯과 주성분이 탄소가 아닌 물질로 그냥 구분했어.
숯과 주성분이 탄소가 아닌 물질을 뭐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주성분이 탄소가 아닌 물질? 실험 가능한 거야? 실험 거의 불가능하지. 이거 의미가 없잖아. 자, 숯 갖다 놓고 플라스틱 갖다 놨어. 플라스틱에 탄소 별로 없거든? 그러면 숯 놓고 플라스틱 놓고 이거 한 개, 두 숯, 하나의 숯과 하나의 플라스틱에 항아리를 넣어가지고 곰팡이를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본 게 그게 큰 의미가 있냐? 없겠지. 그런데 똑같이 탄소의 가설로 만들어가지고 좀 의미 있는 실험 설계를 한 친구가 있었어. 자, 두 번째, 실현 가능한 실험 설계. 자, 이 친구 아까 친구랑 똑같이 탄소에 대해서 말을 했어. 탄소. 근데 이 친구는 뭘 넣냐? 코크스를 놨어. 코크스. 코크스가 뭐냐면 탄소 가루야. 이거 그냥 지마켓에 검색하면은 그냥 몇백 원에 팔아. 탄소 가루. 그래서 이 접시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는 탄소가루 몇 그램, 여기는 탄소가루 몇 그램, 여기는 탄소가루 몇 그램 한 다음에 여기다가 곰팡이를 배양해가지고 확인해 보는 거야. 어때? 실현 가능하지? 정말 탄소에 따라서 곰팡이의 양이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를 의미 있게 와닿지 않겠어? 너네가 설득당하지 않겠어? 네, 실현 가능한 실험 설계입니다. 아주 잘했어. 그 다음 숯에 기공이 많기 때문에 기공 사이로 이물질 흡수하. 자, 숯에 기공이 많다. 기공이 많다는 걸 가설로 만들었어. 이것도 좋은 실험 가설 설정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더 기가 막히게 뭐 했냐? 백탄하고 흑탄으로 실험을 하기 때문에. 왜냐면은 백탄하고 흑탄이 기공의 양이 다르대. 선생님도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써놓기를 다르대. 백탄은 하얀 숯이고 흑탄은 검은 숯인데 두 개가 기공이 다르대. 물론 이 실험은 그렇게 큰 의미가 물론 잘했지만 따지고 보면 정확하지 않아. 왜 그러냐면 백탄과 흑탄의 차이점에 기공성만 있는지 다른 부분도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그러면 두 개로 실험을 했을 때 만약에 백탄과 흑탄의 결과가 다르다면은 백탄과 흑탄의 기공의 수가 다르기 때문에 이럴 거다라는 결론도 도달하지만 원래 성분이 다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좋은 실험이 아니지. 예, 이해돼? 근데 이 기공이 많은 거에 대한 가설을 똑같이 만든 친구가 있는데 어느 친구는 흑탄과 백탄을 사용한 게 아니라 어떻게 실험 설계를 했냐면은 이렇게 했어. 아유, 이 친구도 아주 훌륭해. 자, 숯이 이렇게 있어. 그럼 숯이 있으면 이렇게 뭐 구멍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구멍은 무수히 많게 이걸 선생님이 다 여러분들이 다 뭐 세거나 그런 거 불가능합니다. 아주 미세한 구멍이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했냐? 테이프로 요만큼 막고, 테이프로 요만큼 막고, 테이프로 요만큼 막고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럼 테이프로 막았다는 게 뭐냐? 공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걸 그래도 얼추 막아본다. 그리고 어떤 친구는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다가 찰흙을 붙인다. 이렇게. 여기를 많이 붙이고 여기는 덜 붙이고.
이러면은 똑같은 숯인데 차이점이 뭐만 생기는 거야? 기공, 면적 뭐 이런 것만 생기는 거잖아. 이해돼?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물론 이것도 따지고 보면은 따질 부분이 많아. 하지만 그래도 숯에 뚫려 있는 구멍을 가설을 세웠을 때 그거를 실험을 설계하기 위해서 고민한 흔적이 느껴지죠. 자, 그 다음 보온병. 자, 보온병. 보온병 할 때 가장 많은 친구들이 한 게 뭐냐면은 공기가 공기층이 있다 없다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공기층이 있다 없다라는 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뾱뾱이를 붙였어. 플라스틱 물병에 뾱뾱이를 붙였어. 그래서 뾱뾱이를 붙인 건가 안 붙인 거의 차이점을 본 거야. 그럼 똑같은 병의 크기와 모양, 달라진 거는 뾱뾱이가 있고 없고. 그러면 통제 변인을 아주 잘했죠. 아니, 조작 변인을 잘했죠. 그 다음 이 친구는 뭐였냐면 똑같은 상자에다가 여기다는 이제 공기층으로 만들어진 비닐팩을 이렇게 쌓는 거지. 그럼 여기에 이제 외부와 공기층이 하나가 더 생기는 거야. 그래서 얼음을 놓고 얼음이 녹는 시간을 측정한대. 얼음이 덜 녹는다. 뭐 했지. 아유, 이것도 한번 얘기해볼까? 이거 되게 좋게 했는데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여기서 얼음 1이 얼음 2보다 덜 녹는다라고 하지 말고 얼음이 녹는 시간이라고 하면 수량화가 딱 되잖아. 얼음이 녹는 시간이라고 하면 수량화가 딱 되지. 만약에 보온이 잘 되면 시간이 어떻게 돼? 길어질 거 아니야. 보온이 덜 되면은 금방 식으니까 시간이 짧아지겠지. 그러면은 이 얼음이 빨리 녹고 천천히 녹는다에 대한 정확한 수량화가 시간으로 되는 거지. 이해가 돼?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아까 똑같아. 구멍 때문이다. 기공의 수일 거이다. 또 똑같은 가설을 만들었는데 이 친구는 현무암을 가져왔어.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은 숯에 기공, 이 기공이 곰팡이에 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했어. 그러면 숯의 특성 중에 하나가 기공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 그 숯의 특성 중에 하나인 기공, 그리고 어떤 친구는 여기서 뭘 말한 거야? 탄소를 말한 거지. 그지? 자, 숯에 기공이 있으니까 곰팡이를 많이 제거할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가져와서 굳이 숯으로 실험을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러면 기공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와 곰팡이를 비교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기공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걸 얘는 뭘 가져왔냐? 현무암을 가져왔어. 그래서 현무암의 크기에 따라서 곰팡이의 양이 달라질 것이다 라는 실험을 만든 거야. 그리고 아까 어떤 친구는 탄소라고 했잖아. 탄소의 양. 그래서 숯으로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탄소 가루를 가져온 거야. 코크스라는 탄소 가루를 가져와서 이거와 곰팡이의 연관성을 실험을 한 거지. 이런 식으로 문제인식을 했을 때 보온병에 대한 그걸 만들어서 그러면 실제로 보온병을 가지고 실험을 해봤자 뭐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숯을 가지고 문제인식을 했지만 숯을 가지고 안 해도 되는 거야. 뭘 가지고 하는 거야? 숯의 어떤 특징을, 그 특징이 이 현상의 원인을 주는 거에 대한 걸 밝히려면은 굳이 숯을 쓰지 않아도 되는 거죠. 숯을 써도, 물론 숯을 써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다른 걸 가져와서 특징만 가져와서 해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실험이 될 겁니다. 자, 구체적인 실험 설계. 자, 여기 보면은 이 두 친구가 통제 변인이 가장 많아. 진짜 많은 걸 생각한 게 느껴질 만큼 통제 변인이 가장 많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진짜 잘한 건 뭐냐면은, 이 친구가 진짜 잘한 게 뭐냐면은 수량화에서 선생님이 얘기하려고 했는데 곰팡이가 많고 적어지는 걸 수량화 시킨 거는 4개 반 중에 이 친구 한 명밖에 없었어. 전체 면적분의 곰팡이의 면적 곱하기 100. 그래서 곰팡이가 몇 퍼센트가 있는지를 한번 따져본다는 거지. 물론 곰팡이의 면적과 전체 면적을 측정하는 게 쉽진 않을 거야. 하지만 이렇게 곰팡이가 많고 적은 걸 수량화하려고 노력했다는 부분이 아주 훌륭한 친구였습니다. 자, 그 다음 아는 것을 활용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 친구 세운 가설을 보세요. 대류와 전도가 일어나지 않는다. 이 친구는 대류와 전도라는 현상을 알고 있던 거야. 그래서 너네 중딩 때 전, 대, 복 뭐 이런 거 배우지 않았어? 열에 이동해가지고 절, 전도, 대류, 복사. 복사는 그냥 햇빛 가는 거고, 전도는 뭐 뜨거운 숟가락이 저기까지 뜨거워지는 거고, 대류는 뜨거운 공기가 실제로 움직이는 거고, 이게 열의 전달이란 말이야. 그럼 이 친구는 이걸 알고 있었나 봐. 그럼 보온병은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공기층에 의해서 열의 차단이 되는 이유는 아마 내 생각엔 대류와 전도일 것 같아. 전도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생각을 근거로 뭘 만드는 거야? 가설을 만드는 거야. 이것도 아주 훌륭한 실험 설계입니다. 아주 훌륭한 실험 설계. 그래서 자기가 아는 걸 가져와 가지고 실험을 이제 만들어 보는 것. 자, 그래서 여기까지 선생님이 매 반의 탐구활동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했는지를 좀 봤고 재밌었어. 그리고 대부분 잘했고. 하지만 몇몇 친구들은 아직도 가설 설정이 뭘 말하는 건지, 변인을 뭘 쓰는 건지, 그 다음 실험 설계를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서술하는지 모르는 친구가 한 반에 한두 명씩 있더라고. 그래서 그 친구들은 그 전에 강의를 보거나 복습을 해서 학교에 왔을 때는 좀 알고 왔으면 좋겠고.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뭐 할 거냐? 계속 개학이 늦춰지니까 환장하겠습니다. 원래는 하려고 했던 게 다 틀어지고 못하고 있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와서 실제로 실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아마 계속 선생님이 너네 앞에서 수업을 하고 너네는 그냥 개인별로 피드백하는 그 정도만 할 수 있을 것 같아. 원래는 이 수업은 모둠별로 하는 수업인데 모둠으로 앉질 못하니까 어쩌겠어.
자, 그래서 그 다음부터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선생님이 실험을 하나씩 보여줄 거야. 한 실험을 하나에서 두 개, 많으면 세 개까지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이 실험에서 너네가 뭘 해볼 거냐면은 귀납을 해볼 거야. 귀납. 이 실험을 통해서 너네는 뭐 할 거냐면 귀납을 해볼 거야. 귀납. 귀납이라는 게 뭐였는지 기억나? 여러 가지 현상을 합쳐가지고 일반화시키는 게 귀납이었잖아. 뭐 이렇게 백조는 하얗다, 다 하얗다. 쟤도 하얗고 쟤도 하얗고 쟤도 하얘니까 백조는 하얗다. 이게 귀납이었지. 그래서 실험을 두 개 가져와 선생님이 너네가 귀납을 해서 하나의 일반화된 뭔가를 발견하는 걸 해볼 거야. 그런 다음에 이걸 가지고 뭐 할 거냐? 2차적인 연역적 실험 설계를 하는 거. 요거는 이제 학교에 와서 할 거야. 요게 수행평가입니다. 여기에서 선생님이 실험한 내용을 보고 너네 2차적으로 연역적 실험을 만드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냐? 너네 중딩 때 실험을 해봤지? 그럼 선생님이 실험을 하나 했어. 그럼 너네가 실험을 하는 걸 보면 너네가 뭐가 생겨? 의문점이 생기겠지. 의문점이 생길 거 아니야? 이 실험은 뭐 이렇게 디테일하고 정확한 것 같진 않아. 그러면 너네의 생각을 넣어서 뭘 만들어? 가설을 만들고 이 가설을 증명할 연역적 실험 설계를 해가지고 제출을 하는 겁니다. 이건 학교 와서 할 거니까 일단 실험이라고 실험 1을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온라인 수업 시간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수행평가는 뭐 할 거냐면은 이제 요 실험을 가지고 2차 실험 설계를 하는 게 아니라 너네 자유롭게 문제인식을 해가지고 뭘 만드는 거야? 연역적 실험을 설계하는 거야. 자유문제. 뭐든 상관없어. 그냥 자유. 아까 뭐 장독대에 숯이 들어가는데 곰팡이 같다 이런 걸 말하는 거야. 그냥 자유로운 문제. 자유문제. 자유문제 또 해버리면은 너네가 문제인식을 겁나 힘들어해요. 뭘 해야 되는지 몰라. 그래서 예시도 줄 거야. 그래서 이 예시 안에서 해도 되고 예시 말고 난 이런 걸 하고 싶어요. 난 선생님 저는 나중에 이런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걸 한번 해볼래요. 그래서 진로와 비슷한 거, 진로와 연관되어 있는 걸 해도 좋습니다. 자유주제 문제에서 연역적 실험 설계하는 거 선생님이 평가를 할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우리가 세 번의 수행평가를 볼 건데 세 번째는 너네가 실험에 대한 안전수칙 이거를 좀 이해를 하시고 암기한 다음에 시험 보는 건데 어렵지 않고 그냥 암기 수준이니까 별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그래서 너네가 학교에 오면은 요거 세 개를 쭉 할 건데 온라인 수업 시간에 이 두 가지 실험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과제가 없고 너네 피드백 한 걸 보면서 자기가 했던 거 한번 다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